이거 진짜 맛있지 않아?
그치? 요즘 날씨에 딱인 것 같아.
어, 바나나도 시원하고 초콜릿도 정말 맛있는 것 같아.
바나나랑 초콜릿이랑 은근히 잘 어울린 것 같아, 그치?
바나나와 초콜릿? 과연 어떤 궁합일까?
아, 더워. 뭐 시원한 것도 먹고 싶고 단 것도 먹고 싶고 뭐 좋은 거 없을까?
아, 그래? 아, 좋은 거 있는데 잠깐만.
시원한 바나나와 달콤한 초콜릿이 만난 신개념 디저트가 있다는데.
이거 한번 먹어봐.
초콜릿이야?
아니, 냉동과일 디저트야.
어, 되게 시원하다.
지금 드시는 게 뭐예요?
아, 이거 냉동과일 디저트예요.
초콜릿 같아 보이는데요?
아, 이거 안에 바나나 들어있어요.
어, 드셔보시니까 어떠세요?
오늘 처음 먹어봤는데요. 초콜릿 안에 바나나가 통째로 들어있고 아이스 바나나인데도 바나나가 그대로 살아있어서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여성분의 마음에 쏙 들어버린 요 정체가 과연 무엇인고 알아보기로 했는데.
아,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제가 이 제품을 보고 찾아왔는데 맞게 온 건가요?
예, 잘 맞게 찾아오셨습니다.
아, 제품이 되게 색다르더라고요. 설명 좀 해주실 수 있으세요?
예, 이 제품은 아이큐에프 공법을 통해 신선도를 유지한 바나나와 다크 초콜릿의 조화가 이루어진 시원한 제품입니다.
남녀노소 쉽게 한 입에 쏙 넣을 수 있는 크기, 국민과일 바나나로 만들어 영양 간식으로도 손색 없을 듯한데.
다크 초콜릿이 이십오 퍼센트 함유되어 있어 초콜릿의 풍미를 진하게 느끼실 수 있고 개별 포장으로 보관이나 섭취가 용이한 제품입니다. 현재는 대형마트로의 납품 진행 중이며 차후 다른 형태의 매장으로도 진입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과일을 초콜릿에 찍어 먹는 퐁듀에서 착안해 만들어진 신제품이라고. 간편성과 맛과 영양까지 한 번에 잡은 아이템. 아, 직원분들 모두 열심히 회의 중이신데?
어, 지금 무슨 회의 중이세요?
지금 신제품 상품 기획 회의 중에 있습니다.
시식을 통해 제품의 장단점을 체크하고 소비자의 만족을 위해 지속적인 개발과 연구를 아끼지 않는다는 본사 직원들.
이상으로 오늘 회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 신상품이라고 하셨는데 소비자 반응은 어때요?
네. 어, 유행에 민감한 트렌디한 이십, 삼십 대 여성들에게 인기가 있는 제품이고요. 그리고 프리미엄 간식을 선호하는 주부들에게 역시 인기가 있는 제품입니다.
신선하고 시원하고 달콤하고 상상만 해도 정말 맛있을 것 같다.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
네, 저희는 지금 선보여드린 제품 외에도 다양한 가공 과일을 보유하고 있고 또 개발하고 있습니다. 어린이와 여성을 포함한 많은 분들께 보다 편리하게 과일을 섭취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신개념 냉동 과일 디저트로 달콤함을 한 입에 쏙 즐겨보세요.